이천이십일 년 다산 롯데캐슬 팔십사 타입 십구 층 매물이 십억 삼천만 원에 거래됐습니다. 그때 남양주 다산 신도시는 호재가 엄청났는데요. 그 중에서 가장 큰 호재는 지하철이었죠. 당시 다산 롯데캐슬 인근에 팔 호선 다산역 지하철 공사가 진행 중이었습니다. 개통만 되면 잠실역까지 이십 분대로 도착할 수 있다는 호재에 미친 듯이 상승해서 십억을 가볍게 돌파했습니다. 하지만 사 년이 지난 지금 동일 타입의 고층 매물이 구억 초반에 나와 있습니다. 남양주 다산 신도시는 앞으로 어떻게 될까요? 지난 상승장 삼십 대 후반 준혁 씨네 부부는 인생 최대의 고민에 빠졌습니다. 초등학교 일 학년에 입학한 딸과 세 가족이 함께 살던 서울의 이십 평 아파트가 점점 좁게 느껴졌기 때문인데요. 전세 만기마다 오르는 전세금과 잦은 이사는 부부를 지치게 했습니다. 이제 좀 더 넓은 집에서 우리 딸을 키우고 싶어. 전세금 올려달라는 집주인 전화 받을 때마다 너무 스트레스야. 소연 씨가 저녁에 설거지를 하며 준혁 씨에게 털어놓았습니다. 준혁 씨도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맞아, 우리도 진짜 우리 집을 마련할 때야. 윤미한테 안정된 환경을 만들어주고 싶어. 그 무렵 남양주 다산 신도시는 부동산 시장의 hot place로 떠오르고 있었습니다. 신도시 특유의 현대적 인프라, 그리고 지하철 연장의 기대감이 투자자들을 끌어모았습니다. 준혁 씨는 주말마다 부동산 앱을 뒤지며 다산 신도시 매물을 샅샅이 훑었습니다. 그러던 중 눈에 띄는 아파트가 있었습니다. 다산 신도시 중심부에 위치한 삼십사 평형 천이백 세대 규모의 대단지 아파트. 초등학교와 중학교가 도보 오 분 거리에 있고 단지 내 상가와 대형마트, 병원, 공원까지 생활 인프라가 완벽했습니다. 무엇보다 부부의 직장까지 거리도 가깝다는 메리트가 있었습니다. 소연아, 여기 어때? 매매가가 십억 팔천만 원이야. 지금 금리가 낮으니까 대출 부담도 크지 않을 것 같아. 준혁 씨가 소연 씨에게 스마트폰 화면을 보여주며 말했습니다. 소연 씨는 잠시 망설였습니다. 십억 팔천만 원이라니. 우리한테 너무 큰 돈 아니야? 잘못되면 어쩌지? 하지만 준혁 씨는 확신에 차 있었습니다. 다산 신도시는 지하철 개통되면 더 오를 거야. 지금 안 사면 나중에 더 비쌀 거야. 투자 가치도 있고 윤미 학군도 좋아. 부부는 신중하게 접근했습니다. 준혁 씨는 엑셀 파일을 열어 보유자산, 대출 이자, 향후 재정 계획을 꼼꼼히 계산했습니다. 그리고 학군 정보, 단지 내 시설, 주변 개발 계획까지 하나하나 확인했습니다. 기존 전세금을 활용하고 부모님께 일억을 증여받기로 했습니다. 부족한 육억은 주택담보대출로 충당하기로 했습니다. 대출 이자는 월 백십만 원 수준. 이 정도는 우리가 충분히 감당할 수 있어. 준혁 씨는 자신있게 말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팔월 부부는 힐스테이트 다산 삼십사 평을 십억 팔천만 원에 계약했습니다. 드디어 우리 집이야. 윤미가 맘껏 뛰놀 수 있는 집. 소연 씨도 눈을 빛내며 대답했습니다. 이제 이사 걱정 없이 살 수 있다니 꿈만 같아. 부부는 입주 전 주말마다 단지를 방문해 놀이터를 둘러보고 인테리어 계획을 세우며 설렘을 키워갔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말 입주 후 몇 달이 지난 시점 다산 신도시의 부동산 시장은 뜨겁게 달아올랐습니다.
지하철 개통 기대감과 수도권 신도시 개발 호재로 아파트 가격이 치솟았습니다. 준혁 씨가 자주 들여다보던 부동산 앱에는 놀라운 가격들이 떴습니다. 소연아, 우리 집 지금 십일억 이천만 원에 거래됐대. 호가는 무려 십삼억까지 나왔어. 준혁 씨는 흥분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계약한 지 불과 몇 달 만에 사천만 원이 오른 가격. 소연 씨도 웃으며 말했습니다. 우리가 진짜 잘했지? 이 동네 완전 대박이야. 이 상승장은 부부의 자신감을 하늘 끝까지 끌어올렸습니다. 집값이 이렇게 오르면 우리 자산도 엄청 늘어나는 거잖아. 그동안 아끼면서 살았으니까 이제 좀 즐겨도 되지 않을까? 준혁 씨의 말에 소연 씨도 동의했습니다. 부부는 소비 패턴을 완전히 바꾸기 시작했습니다. 주말마다 서울의 고급 식당에서 외식을 즐겼고 소연 씨는 시간 날 때마다 쇼핑을 했습니다. 이제 우리도 이런 거 누릴 자격 있잖아. 집값 오르는 거 보면 돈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아. 소연 씨는 새 옷과 가방을 들고 미소 지었습니다. 준혁 씨는 외제차로 차를 바꿨습니다. 이 동네에서 이 정도 차는 기본이야. 윤미 데리고 다니기도 편하고 우리 생활 수준에 맞는 거지. 차량 할부금은 월 수십만 원 추가 지출이었지만 집값 상승이 그 부담을 가볍게 느껴지게 했습니다. 과소비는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부부는 윤미의 방을 꾸미기 위해 고급 책상과 피아노를 구입했고 거실에는 대형 벽걸이 티비를 설치했습니다. 이제 우리 집이 진짜 완벽해. 준혁 씨는 새 티비를 보며 만족스러운 미소를 지었습니다. 친구들과의 모임에서도 부부는 자랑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다산 신도시로 이사간 게 신의 한 수야. 요즘 호가 십삼억이래. 지인들은 부러운 눈빛으로 물었습니다. 진짜 대박이네. 언제 쏠 거야? 준혁 씨는 호기롭게 대답했습니다. 거하게 쏠게. 우리 집에서 먹자. 집 구경도 할 겸. 이 시기 부부의 통장 잔고는 점점 줄어들었지만 집값이 상승하는 걸 보며 위안을 삼았습니다. 주말마다 단지 내 놀이터에서 윤미와 시간을 보내며 부부는 이 선택이 옳았음을 확신했습니다. 이웃들과 점차 친해졌고 윤미는 학교에서 친구들을 사귀며 밝게 자랐습니다. 이 집은 우리 가족의 미래를 위한 최고의 투자야. 준혁 씨는 다산 신도시의 야경을 바라보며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그 행복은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말부터 부동산 시장의 분위기가 급변했습니다. 뉴스에서는 기준금리 인상, 대출 규제 강화, 수도권 부동산 하락장 소식이 연일 보도되었습니다. 준혁 씨는 처음엔 대수롭지 않게 여겼습니다. 다산 신도시는 서울이랑 가깝고 인프라도 탄탄하니까 괜찮겠지. 하지만 부동산 앱을 열 때마다 심장이 덜컥 내려앉았습니다. 소연아, 우리 단지 매물이 칠억 칠천만 원에 거래됐대. 준혁 씨의 목소리는 떨렸습니다. 십억 팔천만 원에 샀던 집이 삼억 천만 원 하락한 것입니다.
한때 호가가 십삼억까지 치솟았던 때와 비교하면 무려 오억 삼천만 원이나 빠진 가격이었습니다. 소연 씨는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진짜야? 이렇게까지 떨어질 수가 있어? 우리가 너무 성급했던 거 아니야? 준혁 씨는 침착하려 애썼지만 속으론 불안이 커져만 갔습니다. 지금 시장이 얼어붙은 거야. 우리는 투자용으로 산 게 아니라 실거주로 산 거잖아. 괜찮을 거야. 하지만 그의 말은 스스로를 위로하려는 말밖에 안 됐죠. 하락장은 부부의 일상에 깊은 그림자를 드리웠습니다. 준혁 씨는 밤마다 부동산 앱을 뒤지며 매물을 확인했습니다. 또 떨어졌어. 칠억 육천만 원짜리 매물도 나왔네. 그는 한숨을 쉬며 소연 씨에게 말했습니다. 소연 씨는 눈물을 글썽였습니다. 우리가 왜 이렇게 서둘렀을까? 전세로 더 버텼으면 이렇게까지 손해 안 봤을 텐데. 부부는 서로를 위로하려 했지만 대화는 점점 줄어들었습니다. 준혁 씨는 회사에서 집중하지 못했고 동료들에게 짜증을 내는 일이 잦아졌습니다. 소연 씨도 역시 일이 손에 안 잡혔죠. 야근 후 집에 돌아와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이 집 때문에 우리 삶이 망가지는 것 같아. 소연 씨는 어느 날 밤 베란다에서 울며 말했습니다. 준혁 씨는 그녀를 안으며 말했지만 그의 목소리에도 힘이 없었습니다. 다시 오를 거야. 우리가 여기서 계속 살면 괜찮아. 하지만 속으로는 내가 잘못 판단한 걸까? 라는 자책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주변의 시선도 부부를 더 힘들게 했습니다. 친구 모임에서 다산 신도시 이야기가 나오면 거기 지금 최저점이라던데 괜찮아 너네. 이런 말이 날카롭게 심장을 찔렀습니다. 심지어 소연 씨의 친한 동료는 나 같으면 전세로 더 버텼을 거야. 지금 사는 사람 없어. 라며 무심코 던진 말이 부부의 가슴에 비수가 됐습니다. 준혁 씨는 모임 후 집에 돌아와 소연 씨에게 말했습니다. 다들 우리를 바보로 보는 것 같아. 내가 잘못 선택한 거야? 소연 씨는 대답 대신 한숨만 쉬었습니다. 온라인 커뮤니티는 더 잔인했습니다. 다산 신도시 거품 빠진다. 지하철 호재도 이제 소용없다. 이런 글이 넘쳐났습니다. 준혁 씨는 댓글 하나하나에 상처받았습니다. 십억 넘게 주고 산 사람들이 제일 불쌍함 이라는 댓글이 그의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부부는 점점 더 고립되어 갔습니다. 예전엔 친구들과 자주 어울리던 주말이 이제는 집에서 티비만 보는 시간으로 바뀌었습니다. 상황은 점점 더 악화되었습니다. 은행에서 전화가 왔습니다. 고객님, 금리 인상으로 대출 이자가 상향 조정됩니다. 월 백십만 원이던 이자가 이백오십만 원으로 뛰었습니다. 월 고정 지출은 사백팔십만 원에 달했습니다. 이자, 차량 할부, 윤미의 교육비, 생활비, 세금과 보험료까지 포함하면 남는 돈은 없었습니다. 상승기 때의 과소비는 그들을 옥죄고 있었습니다. 소연 씨는 명품 가방과 옷들을 보며 이걸 왜 샀었지? 그 돈이면 지금 얼마나 도움이 됐을까? 그녀는 후회했습니다. 준혁 씨의 외제차도 가격이 폭락해 처분하면 큰 손해였습니다.
이 차만 안 샀어도 이자 부담이 덜했을 텐데. 준혁 씨는 차키를 내려놓으며 자책했습니다. 부부는 외식을 끊고 주말 쇼핑을 멈췄습니다. 윤미의 학원도 하나 줄였습니다. 엄마, 왜 피아노 학원 안 보내줘? 윤미의 물음에 소연 씨는 조금만 기다리자, 곧 다시 보내줄게 라며 눈물을 삼켰습니다. 커피 한 잔, 배달음식 한 번이 부담스러워졌습니다. 부부는 식비를 줄이기 위해 직접 장을 보고 요리를 했지만 그 과정마저 기쁨이 아닌 의무가 되었습니다. 소연 씨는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조금만 더 기다렸다면 이자도 아끼고 더 싸게 샀을 텐데. 자기 의심과 후회가 부부를 짓눌렀습니다. 준혁 씨는 뉴스를 보며 한숨을 쉬었습니다. 서울과 가까운 신도시라 믿었는데 시장이 이렇게 될 줄 몰랐어. 그렇게 시간이 흘렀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이후 다산 신도시는 조금씩 회복 조짐을 보였습니다. 부동산 앱에 따르면 같은 단지 매물이 구억에 거래되었습니다. 최저점 칠억 칠천만 원에 비하면 일억 삼천만 원 오른 가격이었지만 매입가 십억 팔천만 원에는 여전히 미치지 못했습니다. 조금씩 오르고 있어. 준혁 씨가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소연 씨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래도 우리가 원했던 가격엔 아직 멀었어. 하지만 우리가 여기서 계속 사는 게 중요하니까. 부부는 점차 현실을 받아들이기 시작했습니다. 준혁 씨는 부동산 앱을 삭제했고 소연 씨는 커뮤니티 게시판을 끊었습니다. 시세는 나중 문제야. 지금 우리가 여기서 행복하게 사는 게 중요해. 준혁 씨의 말에 소연 씨는 미소를 지었습니다. 부부는 매주 일요일 아침 공원을 산책하는 루틴을 만들었습니다. 이웃들과 가볍게 인사를 나누고 윤미는 놀이터에서 친구들과 뛰어놀았습니다. 전세 살 때 늘 집주인의 눈치를 보던 불안은 사라졌습니다. 집주인이 전세금 올리거나 매도할까 걱정 안 하는 게 이렇게 편할 수가. 소연 씨는 웃으며 말했습니다. 부부는 이 집이 단순한 자산이 아니라 가족의 삶을 지탱하는 공간임을 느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시장은 여전히 불확실했고 시세는 매입가보다 낮았지만 부부는 더 이상 숫자에 일희일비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이 집은 우리 가족의 터전이야. 투자로 산 게 아니라 우리 삶을 위해 산 거야. 준혁 씨는 윤미와 공기놀이를 하며 생각했습니다. 소연 씨도 저녁을 준비하며 미소 지었습니다. 처음엔 이 집이 우리를 무너뜨리는 줄 알았어. 근데 지금은 이 집이 우리를 버티게 해주는 것 같아. 부동산 시장은 때론 급변합니다. 상승기엔 모두가 내 집 마련을 서두르고 하락기엔 조금 더 기다릴 걸 이라는 후회가 따라옵니다. 이준혁 씨와 박소연 씨의 사례는 집이 단순한 자산이 아니라 삶의 공간임을 다시 생각하게 합니다. 십억 팔천만 원에 계약한 다산 신도시 아파트는 한때 십삼억으로 치솟았지만 하락장에서 칠억 칠천만 원까지 떨어졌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칠월 현재 구억 중반까지 회복했지만 아직 본전에는 미치지 못했습니다. 그럼에도 이 집은 전세의 불안함에서 벗어나 안정된 삶을 시작할 기회를 주었습니다. 집을 살 때 우리는 수많은 질문을 던집니다. 지금 사야 하나, 더 기다려야 하나? 이 동네가 정말 오를까? 하지만 실거주 목적의 집이라면 그 질문들은 다른 방향으로 흘러가야 합니다.
이 집이 우리 가족에게 안정감을 줄 수 있는가? 아이의 교육과 생활 환경에 기여하는가? 내가 감당할 수 있는가? 이 세 가지 질문에 답할 수 있다면 그 집은 단순한 자산이 아니라 미래를 꿈꾸는 공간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집이란 무엇인가요? 오늘도 부동산 매매를 고민하는 많은 분들이 계실 것입니다. 시장은 계속 흔들리고 숫자는 오르락 내리락합니다. 혹시 남양주 다산신도시 부동산 시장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이나 경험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자유롭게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가 누군가에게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말아주세요. 감사합니다.